자, 우리 랩지노믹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랩지노믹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한 20%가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랩지노믹스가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걸 딱 보고 지금 현재 휴마시스나 이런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살펴봤더니 뭐 신풍제약 같은 이런 회사들은 갑자기 뭐 상한가를 도달을 할 정도로 지금 과거에 코로나 관련주로 엮여져 있었던 회사들의 주가가 일제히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런 회사들이 왜 갑자기 주가가 올라가고 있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은 바로 지금 요런 거죠. 자, 이제 얼마 전에 여러분들 니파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서 1급 감염병으로 지정이 되면서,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오는 사람들 지금 입국 금지를 시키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 갑자기 여러분들 동남아 지역과 지금 이렇게 중국 지역에서 자, 이제 코로나가 엄청나게 확산되면서 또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주다 보니 갑자기 또 이제 감염병 관련해서 이런 지금 이슈들이 나오는 건가라는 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였습니다. 자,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감염병 관련되는 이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신풍제약이나 이런 회사들의 영상을 찍어도 된다라고 보긴 하지만 저는 안 찍어요. 왜? 이게 사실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감염병이라는 이슈 아니면은 주가가 올라갈 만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진짜 뭐 매수를 한다라고 해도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거거든요. 근데 그런 종목보다는 지금 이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여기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회사들의 영상을 찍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지금 랩지노믹스를 찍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랩지노믹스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랩지노믹스라는 회사가 왜 추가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남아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우선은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요 진단키트를 생산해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자, 근데 이 진단키트를 판매를 하는데, 이 진단키트를 여러분들 예전에 뭐 코로나 시절 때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많이 잘 팔리는 이런 모습들도 보여줬고, 자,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돈을 되게 잘 벌었던 회사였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바뀌면서 사실상 이제 코로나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둔감해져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던 회사들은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나라로 가서 이제 해외 시장을 노리던지 아니면 이제 새로운 신사업에 진출하던지 이 두 가지를 노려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씨젠 같은 회사들은 여러분들 이제 미국으로 진출을 해서 여기서 이제 진단 시약이라는 거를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여러 가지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도 미국으로 진출해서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클리아랩을 이제 인수함에 따라서 자, 이제 이 미국 전역으로 이제 이렇게 진단키트를 판매할 수 있는 자, 이런 하나의 네트워크를 확보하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줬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당장에 코로나나 여러분들 이런 질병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 모멘텀이 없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이 회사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실 저는 지금 뭐 니파 바이러스니 아니면 뭐 코로나니 이런 얘기들이 또 나와도 이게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걱정되지 않는 게 뭐냐면, 원래 이 시장이라는 건 여러분들 되게 큰 하나의 사건을 우리가 겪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건을 겪게 된 이후에는 여러분들 매뉴얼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 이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예전에 2008년, 2009년 되게 유명한 거 뭐였어요? 리먼 브라더스 아시죠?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그래서 금융위기가 찾아왔고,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진짜 미국에 있는 그 뭐냐 은행들이 줄도산을 하면서 진짜 미국이란 나라가 망할 뻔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때 이후로 이제 더 이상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겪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하나의 매뉴얼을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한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실버뱅크 이제 그 이렇게 뭐였습니까? 되게 많은 실리콘밸리의 이런 은행들이 파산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실버뱅크 은행까지도 파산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그거 여러분들 그렇게 시장에 충격 크지 않았어요. 왜? 되게 큰 대형 은행들이 그걸 싸그리 다 인수를 해버리면서 그냥 일단락 돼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큰 사건을 우리가 한번 겪게 되면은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가 된다? 전 세계적으로 매뉴얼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매뉴얼대로 여러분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요번에 또 니파 바이러스, 뭐 코로나 이런 거 상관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매뉴얼대로 딱딱딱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앞으로 더 커져갈 것이냐, 더 많이 전염될 것이냐라는 거는 저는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요 모멘텀으로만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신풍제약 같은 회사들은 조만간에 주가가 또다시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랩지노믹스는 아니죠. 이제 계속해서 미국에서 매출액이 발생을 하고 있는 회사이니까 앞으로 실적 발표가 되면 될수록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우리가 매매를 하면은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끌고 가면서 이걸 확실하게 또 수익을 이끌어 나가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근데 우리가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도 이제 제대로 분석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요, 지금 이 시장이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시장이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을 때는요, 자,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굉장히 이제 빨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쫓아다닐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을 하루 종일 못 보다 보니까 요즘 같은 시장에서 매매하는 걸 되게 좀 어려워들 하시는 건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 라고 한다면은요. 자, 보시면 5월 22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면 제가 요 셀리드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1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셀리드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이제 장 초반에 이제 5%의 시가로 시작을 해서요. 장중에 이제 27.69%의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에게 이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다들 이제 아침부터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께서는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일마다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아, 그럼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매일마다 단타 종목 받아가면 내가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지금 빨리 잘 들어와서 당장 내일부터 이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제 제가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또 9시 55분에 이진욱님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볼 때마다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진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이 텔레그램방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텔레그램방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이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랩지노믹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 랩지노믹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자, 이제 주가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관심 있게 지켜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을 지금 봤을 때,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우선은 여기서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미 요 앞에 있는 매물대 싸그리 다 소화를 시켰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쭉 이렇게 만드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자, 이제 여기에서 박스권의 고점 라인까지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박스권의 고점 라인까지는 충분히 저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을 더 뛰어넘어서, 자, 요 앞에는 6,500원 고점도 뛰어넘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랩지노믹스라는 회사가 이제 요 앞에는 고점을 다 돌파를 하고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25년도부터 미국에서 여러분들 그 아까 말씀드린 진단키트나 이런 것들에 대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슬슬슬 올라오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적의 베이스로 깔려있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강하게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랩지노믹스가 요 앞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나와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의 차트를 우리가 딱 크게 보게 되면, 자, 우선은 요 앞에 전고점, 그러니까 이제 박스권의 고점인 5,300원까지는 올라갔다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눌림목을 주겠죠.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6,500원을 돌파하고, 그러면서 여기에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에 또 부딪히면서 눌림목을 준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하나의 계단식 우상향이 꾸준하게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아, 내가 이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을 지금 이 다음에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랩지노믹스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랩지노믹스의 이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고요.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랩지노믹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하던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랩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랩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랩지노믹스의 이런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랩지노믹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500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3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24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3배, 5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